안녕하십니까. 늘 여러분의 사랑과 지원을 받고 있는 한국기독교이단상담연구소 박형택 목사입니다. 지난번에는 신사도 운동에 대하여 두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신사도 운동과 떼놓을 수 없는 IHOP, 곧 세계 기도의 집과 그것을 창설한 마이크 비클의 이단적 실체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유튜브 상에는 신사도 운동과 IHOP에 대하여 비판하시는 분들이 여럿이 있는데 내용을 살펴보다가 제가 세계 한인 기독교 이단 대책연합회에서 활동하면서 우리 회원 여러분들과 함께 쓴 신사도 운동과 IHOP에 대한 내용들을 참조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수년 전에 연구한 내용들이 여러 곳에서 쓰이고 있다는 사실에 고맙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IHOP에 대한 질문도 많이 들어오고 또 피해자가 있다는 보고도 들어오고 해서 다시 한번 마이크 비클의 IHOP에 대하여 다루어 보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두 번에 걸쳐서 알려드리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래도 IHOP은 한국에도 영향을 미쳐서 KHOP이 생겼고요. 같은 내용과 사상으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기독교 뉴스에 의하면 IHOP을 처음으로 끌어들인 분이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교회에서 IHOP에 대한 컨퍼런스를 처음으로 열었기 때문에 그렇지요. 한국에서는 박호종목사가 K-합을 세웠고 인터콥 최바울 선교사가 상주에다가 BTJ Back to 예루살렘 열방센터를 세우고 24/7 기도 집회를 열기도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전도단과 다양한 신사도 운동하는 인사들과 함께 기도 집회를 하기도 하여서 많은 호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열심히 기도하는 것을 반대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IHOP의 창시자인 마이크 비클과 그 정체를 안다면 알고서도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할까 생각해 봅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이 그 정체를 알지 못하고 함께 한다고 믿고 싶습니다. 두 번에 걸쳐서 방송되는 IHOP의 정체와 이단적인 사상은 제가 전에 연구한 자료들을 중심으로 전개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연구한 내용은 IHOP의 인터넷 사이트에 올려져 있는 내용과 35개의 국내외 책의 저자들과 다양한 자료들을 자세히 살펴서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축적된 내용들을 종합하고 정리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경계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첫 번째로 IHOP의 시작과 배경 그리고 마이크 비클의 정체입니다. IHOP이 표방하고 있는 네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첫째가요, 24시간 7일 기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기도하는 것이지요. 쉬지 않고. 이것은 패러다임 전환과 예수님과의 친밀함을 얻고 예배, 중보, 병고침, 예언 사역을 하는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신부 패러다임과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위한 묵상 기도를 강조합니다. 성령과 깊이 교제하고 하나님을 묵상하는데 깊이 들어가면서 사랑이 흘러넘치는 연인과 같이 예수님을 열정적으로 사랑하도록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장막의 영 안에서 중보 예배로서 예배, 찬양과 중보하는 중보를 결합하는 Harp and Bowl이라는 형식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입맞추는 것을 강조하는 예배를 드린다고 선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금식인데요. 요엘서 2장의 근거에서 1년 365일을 릴레이로 금식한다고 합니다. 예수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하고자 하는 갈망과 성령으로부터 더 풍성하게 받을 수 있도록 영적 용량을 확장시켜주는 것이 금식이라는 것이지요. 세 번째는요, 지상 최대 명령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열방에 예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데 하나님은 주야 기도가 이루어지는 상황에서만 성령님의 충만함을 약속하셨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주야 기도를 세우겠다고 약속하신다고 이사야 62장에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러기에 중보 선교사는 예수님의 지상 최대 명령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넷째는요, 선두주자의 영, The Spirit of Forerunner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승리하는 주님의 신부로 교회들을 준비시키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럴듯한 내용들입니다. 그러면 IHOP의 시작된 배경을 볼까요? 시작은 늦은 비 운동을 펼치면서 자신을 신격화시켰던 윌리엄 브래넘과 함께 활동하다가 그 영향을 받았던 세 사람이 있는데요. 폴 케인, 마이크 비클, 밥 존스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브래넘이 교통사고로 죽자 함께 만나서 만들어낸 것이 바로 캔사스시티 예언자 그룹입니다. 이 그룹은 마이크 비클이 세운 캔사스 펠로우십 교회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이 예언자 그룹은 늦은 비 운동과 유사하며 주로 직통계시를 받아 예언하는 것이 주 사역이었습니다. 밥 존스와 폴 케인을 계시록 11장에 나오는 두 증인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이 그룹은 윌리엄 브래넘의 양태론적 삼위일체, 원죄 개념 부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부인, 풍유적 성경 해석 등 이단적인 요소가 넘쳐났습니다. 그런데 오순절 은사운동가이면서 캔사스시티 예언자 그룹에 속해 있던 어니 그루엔이라는 사람이 7년여 동안 캔사스시티 예언자 그룹을 지켜보면서 캔사스시티 예언자 그룹의 문제점을 발견하고 거기서 빠져나온 후에 그들의 실체를 폭로함으로써 그 실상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어니 그루엔에 의하면 밥 존스의 예언 조작 사건이 드러났는데요. 밥 존스는 한국의 변승우가 사도라고 예언했다고 합니다. 폴 케인은 윌리엄 브래넘을 흉내내면서 브래넘은 7살에, 자기는 8살에, 밥 존스는 9살에 천사를 만났다고 자랑하였고, 독신으로 살면서 독신주의와 금욕을 자랑하다 성추문 사건을 일으켰던 사람입니다. 어니 그루엔의 폭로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이탈하게 되면서 몰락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결국 마이크 비클과 밥 존스는 캔사스시티 예언자 그룹을 해체시키고 존 윔버의 산하로 숨어들어 비냐드 교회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존 윔버는 1988년 캔사스시티 예언자 그룹을 비냐드 운동 안으로 받아들였고, 마이크 비클은 메트로 포도원 교회로 명칭을 변경하게 되지요. 그 후 1995년 다시 존 윔버와 헤어지면서 메트로 크리스천 펠로우십 교회로 명칭을 변경하였다가 국제기도의 집으로 바꾸게 됩니다. 존 윔버와 함께 비냐드 운동을 하다가 결별한 존 아노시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토론토 공항 비냐드 교회에서 부흥운동을 일으켰는데 그것이 바로 토론토 블레싱이고요. 베니 힌도 아노스의 영향을 받은 사람으로서 집단 최면을 시행했던 사람들입니다. 밥 존스와 폴 케인, 마크 비클은 존 폴 잭슨, 릭 조이너, 데이비드 파거, 제임스 골, 프랜시스 프렌지팬, 루벤 도런, 타드 벤틀리, 케네스 해긴 등 신사도 운동과 아이합에 영향을 미친 사람들인데요. 비냐우드 운동이 망하자 피터 와그너를 중심으로는 신사도 개혁 운동이 만들어지고 마이크 비클을 중심으로는 아이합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두 집단은 impartation, 영광 구름, 해산, 지성소 경험, 영적 단계, 승리자들, 여호와 군대, 요엘의 군대, 사울과 다윗, 이스마엘과 이삭, 이세벨의 영, 선지자 학교, 다윗의 장막, 도시교회 등 공통적인 용어와 행위들이 거의 일치합니다. 그러면 마이크 비클은 어떤 사람일까요? 마이크 비클에 대하여 그 정체를 다 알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자료들을 보면 그가 캔사스시티에서 출생을 했고 캐톨릭 계통의 센터 하이 스쿨에서 활동한 것과 콜롬비아에 있던 미조리 주립대학을 1년 동안 다닌 것으로만 알려져 있습니다. 어린 시절 캔사스에서 성장하였고 주요 사역지도 캔사스시티입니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별들로 가득한 하늘을 보면서 놀라운 현상을 보았고 15살 때 달라스 카우보이 스타 베우치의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얘기를 듣고 로키에서 푸른 잔디밭에서 홀로 무릎을 꿇고 주님을 만났다고 합니다. 1976년부터 82년까지 세인트 루이스 서쪽 지역에서 25명의 청소년들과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당시 비클은 미주리 로드비지에서 교회를 세우려다가 실패하였고 세인트 루이스에 돌아와 뉴 커버넌트 펠로우십 교회의 청소년 목사라고 있었으며 남부 세인트 루이스 펠로우 교회를 세워 1년 반 동안 사역을 했다고 하고요. 푸트남이 목회하던 교회가 거의 몰락하는 상황에 처했을 때 서로 합하여 목회를 하였다고 합니다. 1979년 목사가 되었다고 하지만 정통 기독교 교단에서 안수를 받은 확실한 증거나 검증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는 정규 신학교에서 수학을 한 적이 없으며 자신은 침대에서 성경을 읽고 공부했다고 침대 신학을 주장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는 은사파 교회에서 몇 주간 학생들에게 설교하다가 즉흥적으로 선발되어 목사가 되었다고 주장하지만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그가 남부 세인트 루이스에 있을 때 1982년 9월 자신이 전혀 본 적이 없고 알지 못하는 어거스틴 알카라라는 여선지자가 교회 모임에서 공개적으로 마이크 비클을 향해 주님은 너와 너의 아내 다이앤을 다니엘의 갈 길을 다시 지도하고 계시는데 너는 앞으로 캔사스시티로 돌아가게 될 것이고 새로운 교회를 세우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다는 것입니다. 1982년 9월 인도와 한국을 거쳐 이집트 카이로에 머물고 있을 때 호텔방에서 내적으로 들린 음성을 들었는데 내가 이 세상을 끝까지 마치게 될 사역자의 동반자로 너를 초대한다. 나는 이 일에 많은 사람들을 초대했고 많은 사람들이 예라고 답했다. 너는 캔사스로 이사하여 새로운 교회를 세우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했다는 것입니다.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이 직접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했다는 직통 계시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아이합의 이단적 사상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